부산을 왕복하면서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Go!
이번에 현대가 벤츠를 위협할 만한 엄청난 비장의 무기를 갖고 나왔어.
이게 또 그 몸무게를 무시할 수 없을 수도 있어.
예진아, 너 나 사랑해서 결혼한 거 맞아? 지금은 많이 뭐 식은 상태야? 뭐 왜, 왜 그러는 거야?
시승차인 롱 레인지 사륜구동 이십 인치는 복합 연비가 사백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롱 레인지 이륜구동의 십팔 인치 휠은 복합 인증 연비가 무려 백이십이 킬로미터 더 늘어나 있습니다.
삼십 년 경력의 리무진 기사 수준이야.
맞아. 와, 이 정도 회생제동이면 진짜 어, 너무 편한데?
아, 진작 알려줄 걸 그랬다. 이제 앞, 남은 거리만이라.
이걸 왜 백 킬로미터도 안 남았을 때 알려주는 거지?
그건 내가 이따 너에게 진, 정식으로 사과할게.
아이오닉은 다 필요 없고 그냥 스무스 모드로 타면 끝이네. 끝!
오늘 우리 반짝이 있지?
반짝이를 순간 뭘로 들었는지 알아?
뭐?
반짝이.
반짝이?
근데 반짝이기도 하다. 반짝이잖아. 내 마음의 반짝이.
여기 반짝이는 애랑 안 반짝이는 애랑. <laughs> 자, 오늘은 여러분 현대 아이오닉 육 그리고 벤츠 EQS. 제가, 저희가 이 EQS 너무 잘 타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욕을 많이 하긴 하지만 우리 둘의 만족도는 정말 높잖아. 대체할 수 없잖아.
이걸 타보면 우와 안 나오지 않을걸?
어. 어, 어, 그러니까. 근데 얘는 일억 이상에서의 차고 일억 이하의 얘랑 비슷한 캐릭터가 하나 나왔어.
음.
바로 현대 아이오닉 식스야.
음.
근데 색깔 봐봐. 와, 요즘 현대가 무광 컬러 잘 뽑아. 그래서 오늘은 둘 다 지금 백 퍼센트로 채웠습니다. 얘도 지금 백 퍼센트로 채웠고 얘도 백 퍼센트로 채웠어요. 아, 얘는 이제 어제 충전을 해놨고, 얘는 잠깐만, 얘는 지금 백 퍼센트 충전해서 얼마 되는지 한번 보자. 백 퍼센트 충전했고 오백오십사 킬로미터 주행 가능하다고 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오늘 이 차를 타고 부산으로 일단 떠나볼 거야.
EQS는 백 퍼센트 완충하니까 육백구십팔 킬로미터 주행 가능하다고 떠 있습니다.
오늘 장거리 운전 좀 잘 부탁해.
나 처음이야, 부산까지는.
아, 그 잘 부탁해.
어떡해?
에코 모드로 잘 부탁해.
화이팅.
화이팅!
여보세요?
에코 모드로 놔줘. 에코 모드로.
어, 에코.
음, 저랑 예진이랑 그 카리크린트 부산 해운대점에 갈 거예요. 거기 이제 새로 오픈해서 거기서 일도 할 겸, 그리고 간단히 부산에서 바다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을 겸 이 두 차를 타고 부산으로 갈 겁니다. 근데 예진아, 내가 너한테 진짜 궁금한 건 뭐냐면 이큐에스를 지금까지 누적 얼마 탔냐, 예진이 봐보자.
응.
지금 나 키로수 보고 깜짝 놀랐어.
왜?
너 언제 오만 킬로 탔어?
아, 진짜?
지금 사만 구천이백육십일이야. 이제 부산 갔다 오면은 오만 되겠는데?
와우.
와, 많이 탔네.
나는 일단 처음 느낌은 되게 동글동글하네?
어,
이랬어. 차 안에 딱 앉고 나서.
어, 어, 어.
근데 승차감은? 어, 승차감도 둥글둥글해.
그래?
첫 느낌은 인테리어도 동글동글하네. 주행 감성도 동글동글하네. 이게 내 첫인상이야.
자, 일단 예진아, 누적 정보 있지? 누적 정보. 누적 정보 리셋 한 번만 해줘. 누적 정보.
오케이를 길게. 됐다. 됐어.
나도 리셋했어.
부산을 왕복하면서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Go!
You hit me up late at night again.
Seeing things you never really.
예진아, 아이오닉 육 편했어?
나는 우리 관짝이랑 타이칸 말고는 전기차 중에 뭐 진짜 엄청 편하다 이런 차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고속에서는 관짝이 구십 퍼센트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
아, 고속에서는?
어.
아, 예진아, 근데 디자인 어때? 이번에 완전 새롭게 바뀌었어.
어.
디자인 어떤 것 같아? 나 뒤따라오면서 봤거든? 아, 되게 미래지향적이지 않아?
근데 난 이 차의 매력은 이거 뒷모습인 것 같아. 여기인 것 같아, 여기.
아, 뒷모습. 이게 그 이상엽 디자이너가 구일일을 좋아해서 그 구일일의 어떤 오마주를 약간 했다고 하는데, 이 보면 옛날 그 구일일 느낌이 나. 구구삼 그때 구일일이라고 마침 차 번호도 구일일이야. 뒷모습은 그러면 이큐에스보다 얘가 더 예뻐? 어때?
이큐에스보단 얘가 더 예쁘지?
자, 어쨌든 이번에 현대자동차에서 이 아이오닉 식스를 대대적으로 뜯어고쳤습니다.
디지털 사이드미러, 각진 형상이었는데 둥글둥글한 형상으로 바뀌었습니다. 리어 범퍼도 디퓨저 형상이 있었는데 이것도 신형으로 나오면서 매끈해졌어요. 뒤에 리어 스포일러가 두 개였는데 하나로 통합된 것도 눈에 띕니다.
이 공기 저항이 차를 결국은 효율을 떨어뜨리는데 그 이 두 차량 모두 공기 저항 계수가 극단적으로 낮은 게 특징입니다. 얘는 영 점 이공 씨디라서 양산차 중 여전히 최저 기록을 유지하고 있고요.
아이오닉 식스는 영 점 이공육 씨디입니다. 거의 세계 이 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바뀐 걸 한번 보니까 복합 전비가 무려 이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 올랐고 주행 가는 거리가 엄청 늘었어. 무려 오십 킬로미터 가까이 더 주행을 해. 그러니까 보니까 배터리 용량이 칠십칠 점 사에서 팔십사로 육 점 오 늘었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백 킬로미터로만 달렸지 크루즈 컨트롤로. 중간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비, 아이오닉 식스의 연비를 보면 육 점 일 나왔고요. 그리고 팔십팔 점 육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배터리는 팔십일 퍼센트 남았습니다. 이큐에스는 배터리 팔십이 퍼센트 남아있고요. 아, 얘가 전비가, 자, 얘는 전비가 오 점 팔 정도 나왔고요. 오 점 칠팔, 팔십이 퍼센트 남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대단한 게 아이오닉의 배터리 용량이랑 얘 배터리 용량이랑 차이가 많이 나거든. 거의 한 이십팔 퍼센트 차이 나는 거거든?
근데 예전에 비교 시승 찍을 때 오빠가 탄 차가 연비가 많이 떨어졌었잖아. 그래서 그게 우리 몸무게 차이인가 그랬잖아.
뭐였지? 어. 아, 근데 지금은 공정하지. 예진이 한 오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좀 안 되지.
근데 이십 킬로그램 넘지.
그러니까 예진이가 이제 한 팔십 안 되는 건 칠십 몇 킬로잖아. 내가 팔십삼, 사 되니까 여전히 내가 무겁네. 와.
이게 또 그 몸무게를 무시할 수 없을 수도 있어.
예진아, 너 나 사랑해서 결혼한 거 맞아?
맞지?
지금은 많이 뭐 식은 상태야? 뭐 왜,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예진아, 승차감 어때?
지금 고속주행밖에 안 해봤잖아. 실내 주행은 더 해봐야 알겠지만 고속주행은 어, 불편함 없이 아주 잘 나가고 부드럽고 좋았다.
자, 그럼 여러분, 지금 저희가 어쨌든 백으로 달렸을 때 연비는 봤어요. 그 누적 정보 있지? 누적 정보 이제 리셋 다시 한 번만 또 해줄래? 어, 나도 리셋 했거든? 이제 연비 주행 하지 말고 그냥 흐름 맞춰서 빠르게 달려보자.
왜냐면 그랬을 때 연비도 난 궁금하거든?
오빠 근데 이게 더 잘 나올 것 같아.
아이오닉 식스가 더 잘 나올 것 같아?
어.
왜?
못 먹겠.
아 진짜 예진아, 아니 나 사랑해서 결혼한 거 맞아? 교통 흐름이 좋아지면 더 빨리도 가보자. 크루즈 컨트롤 백이십으로 세팅해줘. 이게 계속 룸미러로 너를 보고 있는데 공기를 진짜 잘 가르게 생겼어. 우리가 옛날에 물수제비 할 때 있잖아. 조약돌 고르는 거 세상 그렇게 신중할 수가 없잖아. 그걸 고른 가장 예쁜 돌이야 지금 아이오닉 식스가. 어, 어쩌면 이렇게 생겼냐? 아, 아주 그냥 잘 달리게 생겼어. 공기가 그냥 아이고 미끄러워라 이러고 그냥 넘어갈 것 같아. 그리고 지금 이 터널 등 있잖아. 터널 등. 아이오닉 식스의 그 디알엘이 이 터널 등 그래픽과 또 비슷해서 도로에서 보이는 이 점선들이나 도로에서 보이는 이러한 반복적인 패턴들 있잖아. 그게 아이오닉 식스에 있는 헤드램프에 있는 그 디알엘의 표정이 그걸 좀 연상하게 해. 자, 저희는 지금 계속 백이십으로 크루즈 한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달렸을 때는 전비가 또 어떻게 나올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재밌는 비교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지금까지는 십 킬로미터, 지금 몇 킬로 탔다고 떠 있어?
십 점 오.
지금 십 킬로미터 탔는데요. 지금까지 연비 얼마야?
오.
오 나와, 오? 어, 이큐에스는 사 점 팔 정도 됩니다. 한번 계속 가보겠습니다.
Told me don't trip, say you'll be right back. Left me on red, now I need an ice pack. I used to wait.
자, 좀 달리고 싶었는데 <laughs> 구간 단속 너무 많고 교통량이 꽤 있어서 결국은 못 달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간 점검하자면, 자, 백삼십일 킬로미터 탔고요. 연비가, 아, 그래도 구간 구간 달리긴 했어요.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자, 연비가 지금 보면 오 점 육팔 정도 나왔고요. 그리고 배터리 오십칠 퍼센트 남았고요.
아이오닉 육 롱 레인지 사륜은 마찬가지로 오 점 육 킬로미터 per 킬로와트 연비가 나왔는데요. 배터리 용량이 더 작다 보니까 남아있는 배터리 잔량은 사십팔 퍼센트로 더 조금 남았습니다. 백 킬로미터 per hour로만 달릴 때는 아이오닉 식스가 연비가 더 좋았는데 고속으로 올라가니까 모터를 하나만 쓰는 이큐에스와 비교했을 때 두 개의 모터를 쓰는 아이오닉 식스의 롱 레인지 사륜구동이 연비가 비슷해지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면 이 차급이 아이오닉 식스가 좀 더 예뻐진 것 같은데 예진이는 이큐에스가 더 예쁘다 그러네. 아이오닉 식스는 이렇게 주행을 멈췄을 때는 아예 앞부분을 전부 다 닫고 있습니다. 앞에 구멍이 뚫린 부분이 없어요. 지금 여기 요 끝부분에 에어 breather가 있는 거 말고는 앞에는 뭐 구멍이 뚫려 있는 게 없이 아주 매끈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이큐에스는 이 밑에 구멍이 닫히지 않는 구멍입니다. 그냥 상시 이렇게 열려 있는 구멍이고요. 프론트 그릴은 닫혀 있고요. 실내 비교도 할 건데 그거는 이제 부산 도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 아이오닉의 변화는 실내에서도 그 폭이 상당히 크거든요. 실내 공간 여러분 이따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타이어는 얘가 이사오 사공 이십 인치 피렐리 타이어고요. 사계절 타이어고요. 이큐에스는 이육오 사공 이십일 인치입니다. 전기차 탈 때 내가 이 벤츠가 마음에 드는 부분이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회생제동. 회생제동의 벤츠가 자연스럽잖아. 엑셀을 놔도 절대 회생제동이 격하게 되지 않잖아. 처음에 시동 켜면 일반 회생제동인데 이게 엑셀을 이렇게 밟다가 확 놔도 절대 과하게 회생제동하지 않습니다. 근데 난 사실 이게 벤츠의 전매 특허라고 생각하거든? 근데 이번에 현대가 벤츠를 위협할 만한 엄청난 비장의 무기를 갖고 나왔어.
회생제동?
어.
음.
스무스 모드가 생겼어. 스무스 모드. 전기차 탈 때 예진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야?
회생제동.
엑셀 떼면 브레이크 확 밟히니까 그거 너무 싫지.
맞아.
그게 테슬라는 조절할 수 있게 최근에 바뀌었다곤 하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 운전이 미숙한 사람이 타게 되면은 진짜 토 쏠리잖아. 지금 아이오닉 식스에는 이번에 현대차 최초로 옵션 상관없이 모든 모델에 스무스 모드가 생겼거든?
그 드라이브 설정이 있을 거야.
드라이브 모드?
어, 맞아. 드라이브 모드에 가보면
아, 스무스. 했어.
엑셀 쭉 밟아봐. 확 나봐.
어.
어때?
어때?
스무스해졌네. 셀 놓고 부드럽다, 그치, 은재야? 진작 이렇게 올걸. <laughs>
<laughs> 우리 이미 한 삼백 킬로미터 왔는데?
어.
아까 알려줄걸. <laughs>
뒤에 은재가 한 소리 할까봐 얼마나 신경 쓰면서 왔는데.
아, 진짜?
이렇게 오면 너무 괜찮지.
어, 그러니까 이게 이럴 때 좋네.
보통 애기 태우면 애기 멀미할까봐 엄마 아빠가 운전할 때 회생제동을 아예 끄거나 아니면 켜도 되게 신경 쓰고 타잖아. 근데 회생제동을 끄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야. 전기차 타는 사람들은 전기차의 특징이 회생제동인데 그걸 왜 꺼? 끄면 안 되지. 그래서 그냥 스무스 모드가 택시 기사님들도 있으면 좋겠지만 나는
애기들이 멀미 많이 하는 엄마 아빠들이 타기에 스무스 모드가 최고네.
이 정도면은 브레이크 필요 없어.
그치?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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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떨어졌다가 밟았다가. 와, 밖에서 보는데 프론트 서스펜션이 원래 브레이크 밟으면 프론트 서스펜션이 원래 들어가야 되잖아. 봐봐, 지금 이 차도 내가 만약에 브레이크를 밟으면 프론트 서스펜션이 이렇게 눌리잖아. 근데 아이오닉 식스는 밖에서 스무스 모드 키는 걸 보잖아? 프론트 서스펜션이 안 들어가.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지금 나올게.
어. 놓은 거야?
어.
와, 그래서 이 회생제동의 그래프가 진짜 부드럽게 올라가. 이 그래프가 회생제동을 하긴 해, 그지? 하긴 하는데 그
브레이크에 대한 컨트롤 능력이,
삼십 년 경력의 리무진 기사 수준이야.
맞아. 와, 이 정도 회생제동이면 진짜 어, 너무 편한데?
아, 진작 알려줄 걸 그랬다. 이제 앞, 남은 거리만이라.
이걸 왜 백 킬로미터도 안 남았을 때 알려주는 거지? 너무 화가 난다, 그치?
아, 그건 내가 너한테, 그건 내가 이따 너에게 진, 정식으로 사과할게.
아이오닉은 다 필요 없고 그냥 스무스 모드로 타면 끝이네. 끝!
근데 여기서 별도의 옵션으로 하지 않고 그냥 일반 모델도 다 할 수 있게 해놓은 게 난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 시내 주행에서도 스무스 모드가 되게 효과 있을 거야.
아, 맞아. 그렇네.
자, 부산 도착해서 최종 연비 한번 보겠습니다.
자, EQS 육십칠 퍼센트 배터리 썼고요. 남아있는 주행 가능 거리 이백이십 킬로미터 나와 있고요. 연비는 백칠십일 와트시 per 킬로미터니까 오 점 팔사, 오 점 팔오. 자, 아이오닉 식스도 이제 도착을 했고요. 얘도 전비 한번 볼게요. 자, 아이오닉 식스는 십사 퍼센트 남았고요. 전비는 오 점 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모터가 두 개니까 두 명이 밥을 먹으니까 전기를 조금 더 먹은 느낌이 드는데, 아, 여기서 궁금한 건 롱 레인지 싱글 모터가 궁금합니다. 걔가 아마 이큐에스랑 본격 비교하려면 걔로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고차로도 한번 부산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를 보면 아시겠지만 시승차인 롱 레인지 사륜구동 이십 인치는 복합 연비가 사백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롱 레인지 이륜구동의 십팔 인치 휠은 복합 인증 연비가 무려 백이십이 킬로미터 더 늘어나 있습니다. 이 모델을 구하게 된다면 이 모델로 한번 서울 부산 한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이오닉 식스의 안팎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차가 제가 이 차를 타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다름이 아니라 이 일 열 공간을 제 기준으로 맞췄을 때 이 열 공간이거든요. 와, 여기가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여러분. 이 정도의 면적은 S클래스 long body 정도의 느낌이거든요. 이게 말이 안 돼요. 일단 실내 공간이 좀 엽기적이긴 합니다. 너무 커요. 운전석에 제 기준으로 딱 맞추고 나서 이 열 시트를 보면 이 열이 말도 안 돼. 이 열 어때?
엄청 넓어.
reclining 따로 없지?
어?
시트 기울기는 어때?
기울기? 적당해.
적당해?
어.
아니 근데 legroom이 너무 넓다.
응, 맞아.
이게 내가 어느 정도 그래도 약간 넉넉하게 자리를 잡은 거거든?
어.
근데 이 정도야.
그니까.
바닥 뭐 못 느끼겠어? 바닥? 평평한 거.
평평한 거?
그죠? 이거, 이거 어때?
어.
평평한 거?
어, 좋지.
완전 좋지.
어.
일단 이큐에스랑 비교 한번 해보자. 일로 와, 내려봐봐. 이큐에스는, 이큐에스도 내 기준으로 일단 맞춰볼게. 이 번, 이 번이 나잖아, 그지? 자, 내 기준으로 했을 때 EQS 한번 봐보자. 이거 봐봐. legroom 뭐가 더 넓어? 봐봐.
와.
그치?
어.
등받이 기울기는 비슷하지?
비슷해. 아, 근데 요런 거 쿠션 하나 있으면 사두면 진짜 좋긴 하겠다. 지금 이거는 우리가 옵션에 있잖아. 이게 진짜 편해서 좋아.
아, 어. 저거는 애프터마켓으로도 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하니까. 근데 일단은 이 <laughs> legroom이 아이오닉이 더 넓어.
그니까. 등받이 기울기는 진짜 비슷한 것 같아.
등받이 기울기 얘가 눕힌 거야 지금. 심지어 얘가 눕힌 거거든?
어, 어, 응.
눕힌 건데 비슷하지? 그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봐봐. 한 뼘, 한 뼘 반 정도, 그지? 한 뼘 반. 얘는 한 뼘, 두 뼘. 두 뼘이 살짝 안 됩니다. 이게 진짜 차이가 오히려 얘가 더 넓은 거죠. 아니, 여러분 EQS 차 진짜 큰 차거든요. 휠베이스만 삼 미터가 넘어가는 차예요. 어떻게 이큐에스보다 이 열 legroom이 더 넓게 뽑았냐 이거지.
자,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이큐에스가 아이오닉보다 무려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나 더 길어요. 근데 <laughs> 놀라운 건 축간거리도 이십육 센티미터나 더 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legroom이 아이오닉 식스가 더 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어떻게 보면 가끔 현대차가 약간 변태적이라고 느낄 때가 있어요. 굳이 이거 아이오닉 식스 이 열 저렇게 넓게 안 뽑아도 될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근데 연구원들이 야, 한번 끝을 보자. 야, 우리 이번에는 그냥 공기저항계수 영 점 이공 씨디까지 가자. 이번에는 아예 이 열 공간 그냥 완전 넓게 한번 가보자, 거의 뭐 chauffeur driven 수준으로 한번 가보자, 그런 개발 목표를 갖추지 않는 이상 이런 결과물은 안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참 괜찮습니다. 일단 전동 트렁크 있고요. 짐 공간은 깊어요. 차의 생김새가 아래로 갈수록 내려오는 타입이다 보니까 트렁크 입구는 이제 넓진 않습니다. 근데 웬만한 세단 정도의 형태는 됩니다. 사실 트렁크 공간이 진짜 넓길 바란다 그러면 아이오닉 식스보다는 아이오닉 파이브로 가는 게 맞긴 합니다.
You make it make sense how a heart can burn with joy, then suddenly feel cold. Still I trust there's more to know.
잘했어.
Feels like my head's underwater.
해운대 앞바다를 배경으로 달맞이길 가구거리 정상에 위치한 카르켄트 부산 해운대점에서 일도 하고 저녁에는 로컬 맛집인 자갈치 횟집에 갔어요. 여기서 회도 맛있게 먹고 예진이 매운탕이 너무 맛있었다고 합니다. 부산 일정을 아주 알차게 보내고 그 다음날 이제 제가 아이오닉 식스를 운전하고 예진이가 이큐에스를 운전해서 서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주행 느낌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려볼게요.
자, 지금 시내 주행을 한번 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서스펜션 세팅은 그래도 조금 물른 편입니다. 주행을 해보면 이 서스펜션 세팅만 무르게 되면 고속도로에서 주행을 할 때 아무래도 고속 안정성이 좀 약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궁금한 거는 이 차가, 저는 어제 이 차를 안 탔잖아요. 저희가 궁금한 거는 과연 이 차가 고속도로에서 어느 정도의 주행 안정감을 보여줄지 그게 궁금합니다. 빨리 고속도로 올려서 한번 타볼게요. 일단 시내 주행은 방지턱 넘을 때 승차감 좋고요. 타이어가 저편평비라서 노면에 자잘자잘한 어떤 그런 부분들을 올라오는 건 분명히 있지만 기본적인 큰 움직임 자체는 되게 좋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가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승차감이 확 좋아졌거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아이오닉 식스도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아 근데 아이오닉 식스는 페이스리프트 전에도 <laughs> 승차감이 좋긴 했어요. 근데 뭔가 조금 더 좋아진 것 같거든요. 저라면 이 아이오닉 식스가 휠이 십구 인치가 있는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 십팔 인치 다음 바로 이십 인치예요. 근데 십팔 인치 휠 디자인이 전기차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좀 방패 모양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저라면 아이오닉 식스를 산다면 옵션 풀옵션으로 산다 하더라도 휠은 십팔 인치 휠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승차감 전용 타이어 껴서 승차감 완전 좋게. 그리고 아따, 스무스 모드 켜야지. 스무스 모드.
아, 아이오닉 식스는 무광 컬러를 꼭 뽑아야겠다.
아 왜?
밤에 보니까 더 예뻐. 무광
나도, 나도 어제 그 생각했어. 이 차의 디자인이 그거야. 무광일 때 곡선들이 하나하나 다 보이더라고.
잘 보여.
곡선들이 보이는 게 커.
시승차의 컬러는 이번에 새로 나온 Transmission Blue Matte라는 무광 컬러입니다.
와, 지금 자동차 전용도로 올라왔는데요. 오, 괜찮은데요? 아, 부드러운 세팅이다. 부드러운 세팅이에요. 롤은 좀 있습니다. 대신 승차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롤이 좀 있는 대신. 자, 스무스 모드 엑셀 밟았다가 놔볼게요. 와우, 부드러워. 다시 엑셀 밟았다가 놔볼게요. 와, 부드러워, 부드러워, 부드러워. 아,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 아이오닉 식스를 타보면서 느낀 점은 이게 이큐에스와 되게 닮았어요. 그러니까 벤츠의 고속 성능과 되게 닮았어. 이큐에스의 고속 주행 성능은 전기차지만 전기차답지 않게 최대한 내연기관 S클래스의 전기 버전처럼 세팅이 잘 돼 있어요. 근데 이 아이오닉 식스는 또 이큐에스를 닮았습니다. 지금 타보면 느껴지는 게 스무스 모드 켜놓고 이게 타보면 와, 되게 부드러워요. 지금 밖에서 보면 이큐에스도 승차감 진짜 좋거든요. 밖에서 보여요, 승차감 좋은 게. 근데 얘도 좋습니다. 아, 지금 이제 달리다가 문경휴게소에 왔는데요. 문경휴게소에 이피트가 있죠. 아, 배터리는 지금 사십 퍼센트까지 달았는데, 아, 일단 고속주행은 그냥 쭉 달리면서 느껴봤는데요. 와, 고속주행 느낌 진짜 좋습니다. 현대차가 정답을 찾은 느낌이에요. 정답을 찾은 느낌. 이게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차가 낮고 무게중심이 더 낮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주행 성능이 진짜 좋아요. 아, 물론 뭐 에어 서스펜션 같이 막 바운드 없이 요철 지나고 완벽하게 컨트롤하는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 스틸 서스펜션에서 이 정도면 완전 초초초초 최상급. 아, 그래서 저는 아이오닉 식스 엔이 기대됩니다. 걔 어떻게 만들었을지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여기서 충전하면서 충전 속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정도의 하체 완성도라면 N도 아이오닉 파이브 엔보다 왠지 더 느낌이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 현대기아차는요, 이 이피트가 있는 게 진짜 축복입니다, 여러분. 가격도 이피트였으면 싸잖아요. 충전 속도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이피트가 문경휴게소에 있거든요. 부산에서 서울 올라가는 딱 중간쯤에 있어요. 자, 전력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팔백 볼트. 이큐에스도 다 좋아. 이큐에스도 다 좋은데 이큐에스는 사백 볼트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팔백 볼트 시스템을 쓰는 아이오닉 식스가 속도 측면에서 더 유리하죠. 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백육십이, 백육십오, 백칠십오, 이백칠십오. 가자, 가자. 자, 이백 넘어가. 와, 역시. 야, 이피트 이래서 쓴다 진짜. 어? 대한민국 이피트 이백십일. 이 테슬라가요, 슈퍼차저가 아무리 빨라도 오십 퍼센트까지 딱 속도 좀 빠르게 유지하다가 오십 퍼센트 넘어서면서 갑자기 충전 속도가 확 죽어버리거든요. 장거리 탈 때 이 팔백 볼트 현대기아 시스템이, 물론 뭐 팔백 볼트에 해당되는 뭐 타이칸이나 이런 차들도 해당되지만 어쨌든 이 팔백 볼트를 쓰는 이피트 시스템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육십 퍼센트 넘어가니까 속도는 백사십팔 정도로 살짝 줄었는데요. 지금 충전이 구 분 지났거든요. 충전한 지? 화장실 갔다 왔어요. 사십일 퍼센트에서 충전 시작했으니까 십 분 될 때 딱 끊고 집에 가볼게요. 자, 이제 십 분 딱 됐고요. 와, 사십일에서 육십구, 이십구 퍼센트가 십 분 만에. 야, 이십구 퍼센트가 십 분 만에. 팔백 볼트.
테슬라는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 충전 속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여기 링크 띄워드리는 부산 시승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상보다 훨씬 늦게 서울에 도착하고 빨리 달릴 수도 없습니다. 충전소가 밖에 있다 보니까 밖에 나가서도 오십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영에서 백이면 오십 퍼센트까지는 빨라. 여기가 느려.
테슬라로 서울 부산 왕복 같은 장거리 주행을 해야 된다면 사실상 충전 속도가 빠르게 나오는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충전해야 시간적인 효율이 나오는 겁니다. 구매 목적이 시내 주행이나 서울 근교 주행만 할 거라면 테슬라도 상관없지만 이렇게 장거리 출장이나 여행이 잦다면 전기차 구매를 꼭 팔백 볼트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이건 진짜입니다.
자, 이큐에스는 속도 얼마나 나오는지 볼게요. 똑같이 아, 속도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과연 이백 넘게 나올 것인지. 사백 볼트와 팔백 볼트의 차이, 백이십오, 백이십팔. 똑같은 칸에 세웠습니다 지금. 어, 왜 더 안 올라가지? <laughs> 아, 한계가 좀 있네요. 확실히 차이가 있네요. 아, 여기서 더 안 올라갑니다. 백삼십 대에서 더 안 올라가요. 일단 충전하고 있는 차는 저 아까 저것도 똑같았고 모든 게 지금 다 똑같은 조건인데 얘도 빨리 팔백 볼트로 바뀌긴 해야 됩니다. 팔백 볼트가 확실히 좋긴 좋습니다. 그래서 전기차가 오래 가는 게 진짜 좋긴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전제 조건은 그거예요. 무조건 오래 가는 게 좋아요. 근데 어차피 다 사오백 킬로미터예요 요즘요. 요즘 막 칠팔백 킬로미터까지 주행거리 경쟁 안 하잖아요 요즘은. 오래 안 갈 거면 충전 속도가 확실하게 빨라야 됩니다. 지금 이 이피트처럼. 아니, 자동 상향등 성능이 엄청 좋네. 와, 이 자동 상향등이 되게 디테일합니다. 그래서 자동 상향등 켜보면 이 봐봐요. 지금 뭐 여기 보면 켰다 껐다 켰다 껐다 계속 하죠. 이 제네시스에는 이게 있었지만 현대차에는 그냥 전체 켜고 끄고 요 기능이 위주였단 말이죠. 요즘 뭐 중국차도 많이 들어오고 수입차도 정말 다양한 전기차들 많이 들어오잖아요. 아, 솔직히 말씀드려서 내연기관은 여전히 독일이 강국 맞습니다. 여전히 독일차들 완성도 높습니다. 근데 전기차 있죠. 이 중국차는 아예 상대도 안 되고요. 사실 이 전기차 카테고리, 특히 이지엠피 마지막에 출시된 아이오닉 파이브 페이스리프트, 아이오닉 식스 페이스리프트는요, 어, 정말 진짜 차의 완성도가 정말 높습니다. 아, 이 전기차가 되니까 이게 차 잘 만드는 순서가 뒤집힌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짜 꼭 한번 타보세요. 아이오닉 식스 고속도로에서 꼭 한번 타보세요. 현대차 대리점 가셔가지고 고속도로 저 한 번만 타면 안 될까요? 하고 제발 고속도로 한번 꼭 한번 타보세요. 스무스 모드 꼭 놓으시고. 아, 좋습니다 진짜.
장거리 주행에서 압도적인 능력을 보여주는 에어 서스펜션 달린 EQS 사오공 플러스랑 비교했을 때 주행의 부드러움의 관점에서 큰 차이가 나지 않아서 더욱 놀랐던 아이오닉 식스였습니다. 우리나라 전기차 만드는 기술력은 아 진짜 알아줘야 될 것 같아요.
특히 독일 전기차들이 아무래도 고가격대가 많고 그건 그만큼의 가치를 하지만 이 아이오닉 식스는 보조금 받게 되면 실구매가는 사천만 원대이기 때문에 이 가격에 이런 고급 이브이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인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안오준TV 유익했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R I P to the boys who never loved me. R I P to the heartbreak and Nonsense. R I P to the boys who screwed me over.